빨리 끝내는 만큼 빡센 것 아닌가요? 아닙니다. 대학교 교양 강의 듣는 정도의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기간도 줄일 수 있고 난이도도 어렵지 않아서 자격증 실기시험도 동시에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교육정보지원군 곽과장입니다. 오늘은 국가공인 자격증인 산업기사와 기사 자격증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건상 모든 분야의 자격증을 다룰 수는 없지만 핵심적인 부분만 짚어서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응시 자격인데요. 응시 자격은 분야를 막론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짚고 넘어갈게요. 보시는 것처럼 산업기사와 기사 응시 자격은 크게 동일 분야 자격증 보유 여부, 관련 전공, 학력, 실무경력, 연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다시 말해 동일 분야로 인정되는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면 같은 등급의 다른 자격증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자동으로 갖춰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시려는 시험 분야와 같거나 유사한 전공을 공부한 분들 역시 공단 기준에 의해서 산업기사 또는 기사 응시 자격이 갖춰진다는 것이고, 이런 자격증이나 학력이 없더라도 해당 분야에서 일했던 경력이 인정된다면 이 역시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된다는 말이죠. 아시는 것처럼 국가기술 자격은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기능장 이렇게 단계적으로 전문성의 정도를 인정받는데요. 산업기사와 기사 시험을 보기 위한 응시 자격부터 요구하는 수준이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응시 자격을 갖추는 세 가지 방법 중에서도 학력 관련해 학점은행 제도 활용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많은 분들이 시험 응시 자격을 갖추는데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이유, 바로 준비기간이 짧기 때문입니다. 보시는 표는 제로 베이스, 즉 학력, 경력, 자격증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는 데 들어가는 시간을 표시한 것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고졸자가 산업기사 시험을 보기 위해서 대학을 입학하고 해당 전공으로 2년 뒤에 졸업자 또는 예정자 신분으로 응시 자격을 갖출 것인지, 경력을 인정받는 실무 분야에서 최소 2년을 일해서 갖출 것인지, 아니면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갖출 것인지, 이 차이입니다. 응시 자격 준비 기간의 차이가 명확하게 보이시죠? 빨리 끝내는 만큼 빡센 것 아닌가요? 아닙니다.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은 대학교 교양 강의 듣는 정도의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게다가 강의실을 매번 찾아가지 않아도 되고 시험 준비에 들어가는 노력과 시간도 일반 대학교 다니는 것보다 상대적으로 쉽게 준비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기간도 줄일 수 있고 난이도도 어렵지 않아서 원하신다면 학점은행제를 하시면서 자격증 실기시험도 동시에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학점은행제는 응시 자격을 갖추는 데 쓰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그 자격증 자체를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산업기사를 따시고 나서 학사학위나 기사 자격증 취득을 추가로 생각하고 계시다면 막강한 시너지가 일어날 수 있겠죠. 다음은 시험 지원 시기입니다. 학점은행제로 응시 자격을 갖추려고 하실 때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요. 그냥 큐넷 공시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닌가? 어려울 게 있나? 싶으실 텐데 학점은행제로 응시 자격을 갖추시는 분들에 한해 원서 접수 시기 관련 주의사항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표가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셨던 시험 일정일 텐데요. 학점은행제를 이용해서 진행을 하실 때는 반드시 학점은행제 행정처리 기간을 추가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수업을 받았고 응시 자격을 갖췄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이 이 학점은행제 행정처리 시기에 처리를 완벽하게 해놓아야 지원할 때 문제가 안 생기거든요. 지금 보시는 표가 학점은행제 행정처리 기간입니다. 항상 하는 게 아니라 분기별로 행정처리를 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시기를 고려해서 시험 보는 시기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학점은행제로 응시자격 다 갖추셨는데 행정처리를 놓쳐서 결국 시험 응시자격이 미충족으로 원하셨던 회차의 시험을 못 보신 분들이 생각 외로 많이 계세요. 아, 복잡해서 모르겠고 영상으로 설명 듣고 해도 도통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 하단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를 통해서 내용 남겨주시면 됩니다. 학력, 경력, 희망 분야에 따라 산업기사, 기사 관련된 모든 내용을 맞춤형으로 답변 드릴게요. 제가 햇수로 11년 동안 상담하면서 필드에서 현업 뛰시면서 추가로 자격증 취득하시려는 30, 40대 아니면 그 위의 연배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셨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서 제 설명이 복잡하다고 느끼시는 열정 가득하신 인생 선배님들 개별적으로 천천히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궁금한 점 남겨만 주세요. 저는 이런 지속적인 도전을 하시는 선배님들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입장이니 최대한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무배경이신 분들을 위한 설명이었다면 이번에는 대학교를 다니면서 이수한 학점이 있는데 이게 지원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바로 각 분야별 지원 가능한 동일 또는 유사 전공들이 있다는 걸 모르셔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집중해주세요. 모든 직무 분야를 다룰 수는 없고 대표적으로 상담 요청이 많은 분야인 안전관리, 보건의료, 기계, 전기, 전자 분야에 대해서 응시 자격 인정 가능한 전공들을 보여드릴게요. 한국산업인력공단 큐넷에 공시된 관련학과 고시라는 자료를 발췌했는데요. 얼핏 봐도 각 직무 분야마다 인정되는 전공들이 빼곡하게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표를 다운받아서 하나하나 검색해봐야 하느냐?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격증 발급을 관리하는 큐넷에서 응시자격 자가진단 메뉴 이용하시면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그럼 거기서 확인하면 되지 왜 상담을 받을까 생각하실 텐데요. 처음 큐넷을 접해보시는 분들이나 어떻게 입력해야 할지 몰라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연배가 많으신 우리 인생 선배님들의 경우도 몇몇 분들은 큐넷 회원 가입하는 것조차 어려워하시는 경우도 있어서 제가 많이 도움드렸던 것이 생각나네요. 여러분, 모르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알고 싶은데, 도전하고 싶은데 묻지 않는 것이 부끄러운 것 아닐까요? 물어봐 주세요. 저희는 도전하시는 여러분들을 전적으로 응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고 쉽게 알려드릴게요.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전공들이 응시 자격으로 인정되는데 그 부분을 모르셔서 애초에 도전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자격증 응시자격 상담 요청 주시는 분들 중 60, 70%가 제가 대학교를 졸업하기는 했는데 관련 전공이 아니라서요 라는 말로 시작하시는 분들입니다. 근데 막상 제대로 확인해보면 응시 자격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여 응시 자격이 안 된다 하더라도 이런 분들은 더욱 짧은 기간에 학점은행제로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포기하지 마시라는 마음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왜 그렇게 많은 인원이 국가공인 자격시험에 도전을 하는지, 자격증 취득 후에는 어떤 목표를 세워야 좋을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산업기사, 기사 자격증 과정에 관심을 두신 분들이라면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령 내용이나 각종 직무 분야에서 전문 지식이나 경력을 가진 인력을 의무적으로 배치해야 한다는 법령이 시행 혹은 시행 예정이다 등등의 내용을 언론을 통해 한 번쯤 접해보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일각에서는 AI로 대변되는 소위 5차 산업이 대세인데 3, 4차 산업인 생산, 서비스 직종에 국가 예산이 투자되어야 하는 게 맞냐는 시선도 있습니다. 그러나 3, 4차 산업의 기반이 탄탄하지 않으면 5차 산업도 결국 부실해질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 및 관리자를 선임하는 이유가 이 기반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기 위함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사업장이나 사업 분야에서 산업기사나 기사, 더 나아가서 기능장과 같은 전문 인력을 의무적으로 채용하고 배치해야 한다는 법령을 제정하는 것이고요. 이런 것들을 보면 단순히 자격증 시험 응시 자격을 갖추는 것이나 취득만을 최종 목표로 두기에는 부족한 감이 있어 보입니다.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준비를 시작하실 때 자격증을 취득하길 희망하는 산업 분야의 관리자로 선임이 되기 위한 역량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하시라는 겁니다. 실제로 국가에서 각 분야 전문가를 키워서 배치하고 그 인원들의 고용 안정을 위해서 법령도 시행하는 와중에 그 자리를 목표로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산업기사와 기사 응시 자격, 시험 일정 체크, 관리자 선임 기준에 대한 준비 등 전반적인 과정에 모르시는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지금까지 수많은 분들과 상담하고 그분들의 자격증 취득을 위해 함께 힘쓴 노하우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목표보다도 더 높게 이루실 수 있도록 옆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는 교육지원군 곽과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더욱 좋은 교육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